我是 세븐틴 的10.10分호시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원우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来自中国深圳的文俊辉俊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徐明浩 DH。
啊，徐明浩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天使张翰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 버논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보컬팀队长우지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小主人디노。
啊，디노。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主唱 DK。
大家好，我是민규。
啊，민규。
大家好，我是来自美国的 조슈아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主唱승관。
大家好，我是 세븐틴 的队长 에스쿱스。
뭐 특별히 한다기보다는 같이 오랜 시간 살아왔기 때문에 좀 호흡이 맞지 않나. 네, 약간 이런 느낌. 네네네.
진짜 팀워크는 여전히 좋은데 호시 씨는 6년째 봐도 어떤 행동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부석순 농담.
지금 세븐틴.
네, 세븐 강했어요.
아, 역시.
멤버들이랑 다 같이 한번 놀러 가고 싶네요. 이번에 뭐 저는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같이 제주도를 같이 놀러 못 갔는데 멤버들 가는 거 되게 부러웠어요. 이번에 한번 다 같이 한번 가보고 싶네요. 네, 제가 제주도에서 다녀온 사람인데요. 네, 좀 많이 놀고 와서 그런지 약간 좀 차분하게 집에서 책 읽고 싶네요. 예, 독서.
저는 뭐 쉬는 날이 있다면 우리 준이랑 뒤에 고향으로 한번 놀러가 다 같이 놀러 가서 이제 네, 그렇게 즐기는 게 어떨까?
너무 좋아요.
네네네.
我们想去中国. 진짜로.
자, 준씨.
就这一次其实放假也有就是回故乡，然后就是像刚才呼吸说的，就是也想就是有机会的话能带成员们就是去故乡看一下，就是比如说因为故乡有很多好看的地方，就比如说像什么大商场也是啊，什么海边也是啊，就是很多很美丽的景色，就是想让他们感受一下深圳。对，
我也没有去过。
민규 씨가 통역을 하나요?
그러니까 호시 씨 말대로 지금 멤버들과 함께 다시 중국에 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. 다른 멤버들 집엔 가봤는데 저희 집에 가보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이번에 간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.
그 뜻인가요?
맞나요? 아, 50% 맞아요.
50%. 아. 야, 이 정도면 50점 정도네요.
반반 양념
100점 만점에 50점 정도는 거의 형편없는 수준이에요.
거의 그냥 찍은 거죠. 예.
농담이죠, 네.
요즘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 그리기에 좀 빠져 있어요.
아, 요즘 한 가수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 부석순이라는 가수가. 아, 그 친구들. <laughs> 그 친구들 무대를 챙겨보는 거에 빠져 있습니다.
그 친구들 아주 잘하더라고요. 우리, 네. 저는 요즘에 방 청소에 되게 빠져 있거든요. 아, 되게 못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, 네. 요즘 막 방 청소기도 돌리고.
아, 근데 정말 한마디 못하자면 본인 방 말고 거실도 같이 청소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저 한 번 했어요.
한 번이요?
네.
알겠어요. 앞으로
열심히.